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laughs> 다들 어버이날 즐겁게 보내시고 행복한 시간 가정의 달을 보낼 수 있도록, 또 오늘 그게 저희가 또 한순간에 또 가정의 달을 잘 맞이할 수 있게 즐거운 시간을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화이팅. 이게 사이즈가 55 사이즈고 안에 섭 자체가 시폰 소재인데 시폰 중에 노방지보다 좀 부드러운 소재 있죠.
오, 그쵸. 네.
시폰은 힘이 없는데 힘이 없으니까 시폰은 처지는데 얘가 이렇게 깃으로 이렇게 살아있는 거야.
네.
한복으로 따지면 이렇게 깨끼 바느질해서 한복 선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야, 요거 어때요? 청바지 다 입고 이렇게 돌려서 제가 요렇게 하신 다음에 요렇게 하시면요 이뻐요.
예쁘다. 네.
<laughs> 요렇게 있으면요 내가 괜찮죠?
예쁘네요. 예쁘다.
요렇게 있으면 요런 느낌도 괜찮아요.
네.
스카프를 했는데 바람도 들어가고 목도 얇아 보이니까 요런 식으로도 스카프를 꼭 해보세요. 자, 입을 때 벌써 언니들이 다 아시죠? 이렇게 어떤 느낌이다, 뭐 제가 어떻게 입겠다 요런 느낌. 딱 55 사이즈. 야, 이거 딱 55 사이즈, 정 사이즈예요.
예쁘다.
56 사이즈니까 55는 55대로 이렇게 입으시고 66은 66대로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돼 있어요.
예쁩니다.
예쁘죠? 딱 맞춤이네.
그렇네요.
이 소매를 한번 볼까요? 소매 이렇게 살짝 들었을 때 요런 느낌.
네.
요런 느낌. 여기는 핑크색이 이쁘겠다. 그죠?
아이고, 아이고.
핑크색으로 또 이렇게 포인트를 그냥 대충 툭 한번 걸쳐볼게요. 이렇게 포인트를 주셔도 또 목주름 한번 가려지니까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아, 그렇구나. 이게 딱 정 사이즈예요. 내가 뭐 6반인데 그래도 안 돼요. 6은 6 입으시고 5는 5 입으셔야 돼요. 반 사이즈 절대 안 돼요. 그럼 5 반이면 6 입으셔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반포드레스 밴드 언니들은 혹시 유튜브 언니들 딱 보고 아, 반포만 딱 맞겠다 그러면 4, 4반 5 사이즈니까 딱 그 정 사이즈. 참, 요거 봐봐, 요렇게. 참, 그죠? 이렇게 그냥 들고 있어도 그죠? 요렇게. 짠.
오, 와, 자켓 정말 예쁜 자켓.
예쁘네요. 그죠? 이렇게 착 떨어지고, 이거를 청바지 위에도 입어도 예쁘지만 뭐 어디나 정장 느낌 내는 여름에 다 괜찮을 것 같아요.
멋있다. 네.
요렇게 돼 있네. 이렇게 예쁘죠? 제 바지는 지금 밑에가 회색이에요.
네.
이렇게 돼 있어. 청바지 입거나 좀 내가 검정색 바지 사가지고 그 슈트 느낌 나게 한 벌로 만들고 싶다 하실 때도 이런 거 괜찮아요. 그 검정 자켓은 제가 항상 그러죠. 하나 정도 갖고 있으면 다용도로 무지 잘 써요.
네. 맞아.
이렇게
오, 예쁘다.
생겼거든요. 이렇게 딱 정 사이즈예요.
네.
5, 6은 6 반까지 가능해요. 좀 낙낙하게 나와서 이런 건데, 뭐 저처럼 검정색 요런 바지 입어도 되고 정장 슬랙스 같은 거 입어도 예쁘고 뭐 청바지를 입어도 또 이쁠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청바지 예쁠 것 같아요.
소매단 살짝 걷어볼게요. 걷어서 그 마감도 한번 볼게요.
네.
여기 밑단이 참, 그죠? 잠깐만 마이크를.
네. 천천히 해주세요.
네. 그 언니 들어오셨어요? 나연 언니?
아직.
아직 안 들어오셨어? 사과하고 싶어서.
제가 들어오시면 말씀드릴게요.
너무 사과하고 싶어.
네.
서운함을. 이렇게 생겼어요.
어우, 예쁘다.
이렇게.
한번 그 밑에 쉬폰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좀 보여주세요.
네, 보여드릴게요. 여기 밑단에, 어머!
네. 어머. 폴로 연결이 돼 있네.
전체로 다 들어갔네.
그렇네요.
여기 보면 전체, 나 아까처럼 밑단인 줄 알았는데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옷을 만드는데 안에 옷을 하나 더 만들어서 붙여놓은 거야.
그렇네요.
야, 이쁘죠?
진짜 깔끔하게, 그죠?
아, 색깔 좀 보세요. 색깔이 세상에 이렇게 그 우리의 얼굴을 더 이렇게 모아주는, 타이트하게 해주는 이 파랑색의 매력. 제 소매를 이렇게. 딱 맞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야,
어우, 예쁘다.
어때?
너무 예쁘죠?
이 지금 차콜 그레이에 좀 어울리는 것 같아. 이 색깔이. 검정을 입으면 더울까봐 제가 이 색깔이 이쁘더라고요. 요걸 입었거든요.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어우, 예쁘다.
말해 뭐 하겠어요. 이야, 이렇게. 야, 이게 너무 예쁜데요.
어우, 와, 예쁘다. 팔 떨어지는 데가 저 요런 걸 몇 부라죠?
너무 예쁜. 이 오브.
5부, 저 5부 되게 좋아해요.
세상에 이거 좀 봐봐. 그러면 여기다가 어때요?
와,
참 이쁘네. 야, 이거 벨트 안 해도 예쁘고. 야, 이 뒤트임 봐봐요. 덥고 뭐 할까봐.
만지면 굉장히 매끌매끌하고 그 소재 자체가 구김도 들어갈 것 같고, 또 물에 이렇게 빨았을 때 이게 쾌속하게 말리는 그런 정도도 물을 덜 머금을 것 같은 되게 그 좋은 소재로 보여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떤 명품의 그런 원단보다는 되게 내구성 있게 잘 만들어진 원단으로 보이거든요. 좋네요. 이게 짙은 그레이잖아요. 이거 검정 아니거든요. 야, 이 멋있네요. 그죠? 아주 멋있네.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 100%의 이 원단이 이런 거 있죠. 언니들 봐도 이게 무슨 모 100%지? 근데 이거 그런 거 있죠. 매년 신상에 신소재가 나오는 거예요. 모를 우리가 텐센, 레이온, 모달 이런 게 다 면의 단점을 새로 가공해서 면의 단점을 없애고 장점만 모아놓은 게 모달, 텐센 뭐 이런 거잖아요. 레이온 뭐 이런 건데, 레이온은 물론 구김은 있지만 광택이 나잖아요. 면에 없는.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모 100%인데 받으면 이게 무슨 모지 하지만 이 모의 느낌이 살짝 나요. 모가 가벼워요. 그 원단 자체가 굉장히 가볍고 폴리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쉽게 말하면 거친 맛? 그 오가닉 맛이 옷에서 느껴져요. 너무 잘 만들었네. 원단도. 오가닉 맛이라는 거 있죠. 뭔가가 원단에서 거칠어. 근데 내가 덜 까스럽고 뭔가가 빨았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
맞아요.
요렇게 생겼어. 당당하게. 요 봐봐. 요 옆에 봐봐. 제가 그랬죠. 여기 살짝 트라이앵글 삼각형으로 내 가슴과 내 등을 쫙 펴지고 우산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면 바지를 풍덩한 거나 아니면 치마를 쫙 입어도 귀엽고 다리 길어 보이고 얼마나 예뻐.
아우, 예쁘다.
그리고 다니기도 좋아. 저는 요거 입으면 하얀색 팬츠랑 쫙 입겠죠.
봄색 예쁘다. 아, 예.
흰색 바지랑 청바지랑 또 입어도 예쁘고.
맞아요. 흰색 바지 개인적으로 예쁠 것 같네요.
흰색 바지랑. 그럼 젊어 보이고, 네이비가 원래 젊어 보이잖아요.
네, 맞아요.
자, 뒤에 보세요. 뒤에 이렇게 귀엽게 여기 핀턱 줘가지고 요게 또 귀여워.
좋아. 그렇네요. 예쁘네.
참 잘 만들어진 하나의 작품 같은 느낌?
맞습니다.
참 벗고 입을 때 왜 이렇게 편해? 이게 삼각형이다 보니까 벗을 때도 여기가 잡아지는 게 없잖아. 옷이 나를 세워준다는 게 이런 느낌인가 봐. 세상에 내가 자켓을 입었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여기 지금 롤업해서 입으라고 벌써 주황색도 포인트 넣고, 여기도 참 우리가 또 은행나무 좋아하는 건 또 어떻게 이런 건 또 어떻게 안 거야.
맞아요. 그니까요. 은행잎도 있어.
그리고 옆에 봐봐. 이 프릴 좀 봐봐.
아, 거기도 또 들어가 있네. 플리츠가.
아니 솔직히 옷을 안 사도 보는 재미 있죠. 제가 까만색 바지가 많다고 하셨을 때 요런 자켓 하나 입고 충분히 스카프 하나 대충 돌려셔도 가셔도 참 예쁜 거예요.
예.
자, 이렇게 이렇게 요 소매 끝단을 이렇게 롤업을 해놨어요.
아, 예쁘다.
이렇게 이렇게
뒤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 오, 은행잎이 되게 매력 있네요. 이게 꽃 아니더라도 은행잎이라는 이 패턴 자체가
이런 거야. 우리가 보통 많은 디자인을 봤을 때 난 은행잎 솔직히 처음 봤어.
맞아.
근데 은행잎을 보는 순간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저도.
참 예쁘고 이걸 왜 이제 생각했지?
그렇지. 제가 딱 그 얘기를.
뭐 너무 예쁜 거야. 자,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입을 수 있네.
예쁘다. 걸치기만, 요 라인, 브이넥 라인 예쁘네요.
이렇게 생겼네. 브이넥 라인에 허리가 또 이렇게 스트링 조절이 가능한 후드를 한번 써볼까요?
네.
후드가 살짝 반후드예요. 모자를 쓰지 않고 그냥 모양만 살리는 아, 어머, 여기 신기하네. 잠바가 또 이렇게 생겼지? 제가 여기 좀 스트링 한번 줘볼게요. 날씬쟁이 언니들은 또 이렇게 쫙 졸라매면 발레리나 같이 어떤, 야야,
오, 저는 그런 스타일 더 좋아요. 와, 예쁘다.
저도 그러네. 이렇게 입네.
아니, 어떻게 바람막이가 이렇게 생겼지?
여기 소매 봐봐요.
예뻐요.
블라우스형의 소매와 자켓 같은 카라와 밑단은 마치 셔링, 스트링을 줬는데 셔링이 들어간 블라우스의 느낌이 나는 점퍼네.
참 예쁘네. 네.
뭐 청바지 입거나 하얀색 바지 입거나 뭐 다 입어도 되겠죠.
고급스럽네요. 그렇네요.
그 다음에 이런 지퍼 부분, 마감 부분 올려볼게요.
맞아요.
요렇게 생겼거든요.
오, 와, 예쁘다.
올라가 볼까요?
실버 매니저님께서 바람막이인데 너무 고급져요 해주셨고요.
짱! <laughs> 네, 이렇게 생겼어요.
짱. 와.
실버맨은 5월달부터는 제가 내려갈 거예요. <laughs> 자, 요렇게 허리 스트링을 또 한번 줘볼게요. 가끔 허리 스트링은 너나 넣지 나는 못해 하시는 언니들 계시더라고요. 아유, 그렇게 못 입어 하는데 오히려 뱃살이 있으신 언니들이 허리 스트링을 넣으면 얘가 우산처럼 가려지거든요. 그럼 밑에 치마 같은 거 입으면 오히려 얘가 더 엉덩이나 이런 거 더 가려져요. 이렇게 톡톡하게 입는 것보다 라인을 딱 줘서 이렇게 입는 거, 다닐 때 운동화 신고. 어머, 이거는 또 살짝 그냥 제 느낌에 요 네이비를 입었더니 골프장 가도 아주 이쁜 나만의 골프웨어가 되겠어요. 아주 드레시하게. 7까지 프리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6반은 또 5 언니들은 제가 입은 게 언니들 맞아 보이지만 보통 언니들은 저보다 더 말라 보여요. 5 언니들이. 44 언니들이나 요렇게 보여. 44, 5 언니들은 요렇게. 요거보다 조금 더 낙낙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44, 5 언니들은. <laughs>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입으면 이렇게 예쁘다고 생각하시는데 매장에 오면 생각보다 크다는 게 요런 옷이에요. <laughs> 너무 솔직한가요? 그래서 요거 정 사이즈인데 44 언니들은 좀 크다고 하실 거고 5, 6, 6반까지, 욕심 살짝 내면 77까지. 요거를 또 묶으실 때 내가 앞에까지 빼기가 끈이 좀 짧다 하실 수도 있고, 앞에까지 하셨을 때 내가 77 언니면 요 정도 선 빼셔가지고 입으셔도 예뻐요.
네.
이렇게 뒤가 좀 매력적인, 뒤태가 <laughs> 예쁜 이는 뒤를 돌아봅니다 <laughs> 하는 것처럼 아무도 안 웃어. <laughs> 이렇게 되세요.
예쁘네요. 라벨님께서 onepiece 너무 예쁘네요 해주셨고요.
네. 그리고 일단 시원해요.
네.
시원하고 뒤에 요 데님의 요 스타일이 되게 유니크해서 기존에 우리가 면 요런 재질의 데님 스커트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투박하거나 또 더워 보이거나 그 다음에 되게 단조롭거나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 나오잖아요.
어우, 예쁘다. 네.
그 심플함 속에 얘를 넣네. 얘를 요렇게 몸에 살짝 붙는 형이에요. 요렇게 이쁘게. 여기다 또 벨트 하나 딱 포인트 주면 또 이쁘겠네. 여기에 요렇게 생겼어. 어떤 것 같아요? 앞에도 안녕하세요 할 때 여기에 섭이 여기 앞에 이렇게 가림막이 있어. 그래서 이거를 잘 넣네. 우리 반디 언니들 이런 것도 예민하잖아. 그죠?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에 이거는 벨트도 좀 어울리는 것 같은데 나름 귀엽게, 그죠?
네, 맞아요. 네.
샤샤 벨트 해도 되는데 고무 밴딩 벨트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해봤어요. 자, 면 소재에 살짝 핏감이 있어서 생긴 게 되게 커 보여서 넉넉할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작고 면 소재라서 핏감도 좀 있고 해서 제 사이즈 5, 6 사이즈가 입으시면 딱 맞아요.
네. 그렇네. 예쁘다.
면이라서 그 면의 그 투박한 느낌 때문에 뭐 그냥 그리고 딱 커 보여서 우리가 흔히 수입품을 받았을 때 벙벙한 면 소재의 onepiece인 줄 알아, 솔직히.
맞아요.
그래서 아까 쓱 지나갔거든요. 이거는 입어봐야 안 해. <laughs> 입었더니 이렇게 똑 떨어지는 맛이 있어. 생긴 거는 이만하게 생겼는데 입었더니 어쩌면 이렇게 라인이 동그랗게 동그랗게 잡아주는 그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야, 이거 마치 <laughs> 뭐 <laughs> 가방 하나 들면 뭐 샤샤에서 샀다고 할 수도 있는 뭐 까멜리아의 그 느낌을 되게 이거 벤치마킹 한 것 같아. 샤넬 느낌을. 이게 뭐지? 셔츠로 따지면 탁 뭔가가 나를 잡아주는 그런 면 소재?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좀 매력 있어요. 아주 청양고추 같은 매력. <laughs> 예쁩니다. 가까이 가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옷이 뭔가가 여기에 내가 옷을 입었는데 여기 목 기준으로 해서 뭐가 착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얘도 그러니까 떨어지는 느낌이 있다라는 거는 이 원단의 길이가 길다라는 거겠지. 여기를 기점. 그렇다고 해서 막 째는 게 아니라 원단을 이렇게 목 쪽으로 탁 기준으로 해서 착 퍼진 느낌? 그 허리 부분이 살짝 이렇게 훌라후프처럼. 이 고무 밴딩이 아니라서 제 사이즈 입으셔야 돼요. 5, 6 사이즈. 그런 거 있죠. onepiece를 샀는데 쫙 떨어지고 구김이 잘 안 가게 생긴 옷 중에 하나. 그 목도 이렇게 정리가 싹 되고 이런 매력이 있는 아이.
와우.
제가 안에 일부러 탑 하나 안 걸치고 실오라기는 걸쳤죠.
네.
<laughs> 그래 보라고. 언니들이 이렇게 비침 강도 체크 한번 해보세요.
네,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 폭 좀 보세요. 폭이 야, 폭이 안감이 길이가 여기까지 왔어. 안감이. 그래서 안 비치네. 아, 그러네. 위에는 안감이 없는데 밑에 안감이 완벽하게 이렇게 돼 있어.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이렇게 돼요.
네. 안감은 저기 소재가 뭐죠?
폴리죠.
안감도 폴리.
폴리인데 살짝 실크 소재 같은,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따리 있잖아요. 우리 그 명품 한우 같은 거 보따리의 그 촉감이 살짝 있으면서도 그거보다 더 쫀쫀하고 단단한 재질? 이건 뭐 오페라의 하우스인가? 아이고야. 요런 느낌이에요. 여기에 벨트가 이렇게 쫀쫀하게 배를 잡아주고, 내가 77인데 만약에 이런 77이 아니라 요거요.
네.
정 사이즈네. 5, 6 사이즈 정 사이즈예요.
오, 맞아요, 맞아요. 요거 정 사이즈가.
근데 요런 거 요게 지금 옷걸이에 어떻게 눌려 있었나 봐. 이게 자꾸 쓰네. <laughs> 근데 요런 걸 입을 때 배가 좀 있다 하시면 이걸 배를 가리려고 이렇게 하시지 말고 최대한 위에 올려서 요렇게 내리세요. 그냥 이렇게 툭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툭 내려주세요.
요렇게. 요거는 이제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예요. 이렇게.
알겠습니다.
너무 너무 그런가요? 클래식하게 입어봤어요.
어우, 예쁘다.
자, 오늘은 클래식하게, 내일은 캐주얼하게 제가 입어봤는데 요런 느낌이에요.
와. 네.
요렇게 클래식하게 바지를 딱 입고 요렇게. 그러면 뭐 조금 요렇게 하셔가지고 뭐 스카프 하나 살짝 포인트 주고 예식장 가셔도 되지 않을까요? 요렇게 입어도?
맞아요.
너무 화려한가요? <laughs> 친구가 너무 화려해. 자켓은 있어야 돼. 그렇긴 해.
맞아요.
요거는 이제 제가 클래식 바지에다가 요렇게 입어봤어요. 요렇게 입어서 이렇게.
예쁘다.
그죠? 그리고 여기가 뭐라 그러지?
블랙도 예쁘네요.
이거를 우리 블라우스 같은 거 야들야들한 거 만들 때 쓰는 소재거든요.
네.
거기 또 여름 소재 니트예요. 5, 6 사이즈 정 사이즈에다가 제가 또 V를 좋아하는데 V넥에 정확하게 잘 예쁘게 잘 파여져 있어요.
중에 예쁘다. 어머, 귀여워라.
귀여워? 예쁘지?
너무 예쁜데? 왜 이렇게 깔끔하게 니트가 딱,
아, 근데 우리가 지금 <laughs> 이게 리즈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데.
리즈 시절로 돌아가.
요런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귀엽게 입고 여기는 청바지 입어도 되고, 아까 레이스 청바지 사신 언니들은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좋아. 네. 맞아요. 근데 사이즈가 프리네요. 요거는.
이쁘네.
네. 프리 사이즈인데 어때요, 그러면?
이거 6반까지.
6반까지.
왜냐면 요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야들야들하고 이쁜 느낌은 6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6반까지.
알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네.
카라가 이렇게 생겨서. 5, 6, 7 있나요? 5, 6인가요?
제가 한번 볼게요.
야, 이거 실험 정신 엄청나다.
잠깐만요. 네.
이 바지.
라벨르님이 크크크 뭐야요 해주셨고요. 배영이님께서 공주님 같아요 해주셨고요. 지금 요 바지가요. 사이즈가 5, 6, 6 이렇게 있어요.
야, 이건 딱 정 사이즈 5, 6, 6이야.
네.
얘도요. 요거 봐봐.
딱 5566 언니들 그냥 입는 거야.
그쵸.
힙에 살이 많으면 잠깐만. 아, 입을 수 있겠다. 올렸을 때 땡길까봐. 56 언니들 요렇게 입어요. 그리고 여기에 배를 살짝 잡아줘서 여름에 놀러 가실 때 흰색 티 입고 핑크로 한번 나 포인트 주고 싶다. 이게 지금 여행용 레저용 소재 알죠? 프라다 원단으로 만들어 아노락 onepiece 같은 거 만들 때 쓰는 원단이잖아요.
네.
그리고 시원하고 비와도 뭐 좀 비온 느낌도 살짝 있고 좀 수분에 좀 강할 것 같고 시원하게 아주 평범하게 내가 꾸민 것 같지만 좀 세련된 스타일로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핑크에 퐁당 <laughs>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